일 초 만에 읽었어? 이야, 눈 좋은데? 하, 저거 우리 부장님이 쓰는 카톡인데. 아, 부장님이 여기에. 알았어! 아, 진짜. 사진이, 사진 약발이 얼마 안 가네? 에휴, 정직한 사람들. 갑시다! 야, 잠깐만, 노래, 노래, 노래. 시끄러워요. 조금만 이따 틀죠. 부장님? <laughs> 부장, 내 친구가 그랬어. 회사 가면은 딸랑이를 해야 된대. 진짜 딸랑이를 이렇게 해야 돼. 부장님! <laughs> 아, 부장님! 막 이렇게 한대 갖고 내가 진짜? 그러니까 자기는 진짜 그렇게 한대. <laughs> 회식 가면은 그렇게 한대. 부장님! 그러면서 그런데 진짜. 깜짝 놀램. 니가? 그러면서. 지금 출발합니다, 고객님. 알았어, 미안. 이모가 미안. 우리 조카 놀랬니? 우리 조카. 응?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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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우리 택배, 우리 집 택배 아저씨 단골 문자. 한 시 전에 갑니다. 두 시 전에 갑니다. 열두 시 전에 갑니다. 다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래, 코인은 먹어야 보너스가 있지. 인내하세요. 참는 자에겐 복이 있나니. 나도 이거 뭐 다 먹고 싶어서 먹는 줄 알아요? <laughs> 하긴 먹고 싶어서 먹는 거지. 맞아요. 난 다 먹고 싶어서 먹는 거예요. 아니에요. 백 개 먹어요. 별 먹고 거기다가 시간 저거까지 있어서 부금이 이상한 거야. 와, 이번에 시간 너무 빡센데? 왜 이렇게 빡세지 이번에? 왜 그랬지? 무능해졌구나 마리오! 진짜 그만하고 싶어. 살려주세요. 혹시 감금당하고 있다면 눈을 깜빡여주세요. 버섯 잘 오고 있나요?
더 무서운 사실은 셀프라는 거. 우와! 버섯 먹자. 와씨, 깜놀! 와, 와우. 신나게 두들겨보자. 아, 한 개, 한 개. 한 개는 이렇게. 징하죠? 이게 더 낫겠다, 나는. 점프해서 가는 게 훨씬 낫다. 우와, 내 아킬레스! 후타! 짤짤이 좋지. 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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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쓰 으쓰. 울어, 제발 울어. 운 거 인증 좀. 점프 따스야! 아씨, 장난치지 마. 장난 나랑 지금 하냐? 아, 미친놈아! 이, 죽어버려, 이 나쁜 놈들. 에이씨, 나쁜 놈들. <laughs> 어, 없어, 없어. 올라가야 돼. 올라가. 어? 어? 내가 데려갈게! 아, 데려간다 그랬잖아. 기다려주지. 아!
오케이. 그러면 저기서 버섯 먹고, 어, 맞아. 반대로 보내면 돼. 아, 똑띠에. 여기는 그냥 넘어갑시다. 가, 가, 가. 비켜. 비, 비켜. 안고 괜찮아. 괜찮아. 사람들 지나가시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고야. 아유, 저 충견. 아씨. 으아!
아, 미친놈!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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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야 돼, 지나가야 돼, 지나가야 돼! 지나갔다, 이 미친놈! 미친놈! 아, 지나갔다, 미친놈! 고마워요, 마리오 중지원세 강호 하교가 세계 지원하세 기와시서 하교고 종지워 인민하게 금워 하교고 시교게 와 용어고고 지용고지 개하오 하항고 이세계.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아, 기념으로 저장해야지. 찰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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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는 힘이 없어. 아, 이제 나는 끝난 것 같아. 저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나도 떨어질 것 같다, 진짜. 아, 아, 힘들었어, 진짜로. 아, 아, 힘들어. 좀 쉬어야겠어요. 이제. 난 이제 좀 쉬어야겠어.
안녕.
이건 꿈이죠.
어, 악몽이야.
Never seen a blue sky. Yeah, I can feel it reaching out and moving closer. There's something about blue. Things are turning deeper shade of blue. And images that might be real, maybe illusion. Keep flashing off and on. Wanna be free. Don't wake me from the dream. It's really everything it I'm so free. No black and white in the blue. Everything is clearer now. Life is just a dream, you know, that's never ending. I'm ascending.